어, 리즈 시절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어, 특정 인물이나 단체의 이 과거 전성기를 가리키는 말로 쓰입니다. 어, 그래서 야, 누구의 리즈 시절, 야, 너의 리즈 시절은 언제야? 라고 물어보면 네 전성기는 언제였니? 뭐 너의 외모의 전성기는 언제야? 뭐 너의 공부의 전성기는 언제야? 뭐 이렇게 사용하기도 합니다. 어, 그런데 이 말은 잉글랜드 프리미어 리그의 프로축구단인 리즈 유나이티드 에프씨를 줄인 리즈와 시절이라는 단어의 합성어입니다. 이 말이 나온 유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앨런 스미스라고 하는 축구 선수가 리즈 유나이티드라는 팀에 있을 때는 굉장히 잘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박지성 선수 때문에 잘 알고 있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라는 팀으로 스카웃을 받아 이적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적을 하고 나서는 예전만큼의 기량을 보여주지 못하는 거죠. 그래서 앨런 스미스가 리즈 시절에는 정말 잘했는데 하는 안타까움에서 사용한 말입니다. 그래서 그 후로는 리즈 시절이라는 말이 지나간 과거의 전성기라는 뜻으로 현재는 예전만 못하다는 전제가 숨은 경우가 일반적입니다. 그래서 여기저기 리즈 시절이라는 말을 사용하는 거죠. 그러면 우리 교회 역사에 있어서 교회의 리즈 시절은 언제라고 생각하십니까? 우리 교회 역사의 리즈 시절은 아마도 오늘 본문이었던 것 같습니다. 성령의 은혜를 체험하고 성도들이 매일 모여서 예배를 드리고 식사하고 서로 섬기던 시절이죠. 어, 교회가 가장 행복했던 시기가 아니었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교회 역사에서도 그 후에 수많은 교회들이 초대교회 시절로 돌아가자라고 이야기할 때는 다른 어떤 때가 아니라 아마 가장 최초의 행복했던 시절의 모습을 떠올리고 말하는 것일 겁니다. 그러면 우리 행복한 교회의 리즈 시절은 언제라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우리 행복한 교회의 가장 좋은 시절은 아직 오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우리 행복한 교회는 더욱 행복하고 멋진 시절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우리 모두가 함께 만들어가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함께 만들어갈 모습은 오늘 말씀의 초대교회에서 그 힌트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만들어갈 행복한 교회는 어떤 교회가 되어야 할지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첫째로 풍성한 은혜가 있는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먼저 성도님들은 지금 은혜 안에서 살고 계십니까? 우리가 은혜 안에 살고 있는지 아니면 은혜 밖에서 살고 있는지 쉽게 구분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것은 지금 내 생각과 입술에서 원망이 많은지 불평이 많은지 점검해 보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보통 은혜 받았다라는 말을 자주 사용하죠. 이 은혜라는 말은 신약 성경어인 헬라어로 말하면 카리스입니다. 값없이 거저 주셨다는 뜻이죠. 그러니 은혜는 내가 뭔가를 해서 받은 게 아닙니다. 그런데 이 카리스라는 말과 대비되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 기독교에서 사용하는 용어는 아닌데 카르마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카르마는 불교나 힌두교에서 사용하는 말로 이 업보라는 뜻입니다. 뭐 지난날 또는 전생에 내가 어떤 업보를 쌓았느냐에 따라서 오늘 내가 축복을 사고 누리느냐라는 게 결정된다는 겁니다. 근데 성경에도 보면 종종 카르마 같은 이야기를 할 때가 있습니다. 내가 선을 행함으로 선한 열매를 맺게 된다는 성경의 가르침 같은 것이 그런 거죠. 하지만 성경은 근본적으로 카르마를 가리키기 전에 카리스를 가리킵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셔서 독생자를 주셨고 그 독생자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다는 말씀이 은혜입니다. 구원은 전적으로 카리스에 속한 것이지 카르마가 아닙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선포합니다. 에베소서 이 장 팔 절부터 구 절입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이것은 구원에 관련해서만 그런 것이 아닙니다. 우리 하나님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의 삶에 카르마가 아닌 카리스로 역사하시는 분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뭔가 하나님께 많은 공적을 쌓았기 때문에 오늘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먼저 감당할 수 없을 만큼 많은 복을 내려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복을 누리며 살게 하신 거죠. 그런데 다시 한번 질문을 드립니다. 지금 우리는 카리스로 허락된 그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고 계십니까? 안타깝게도 은혜를 은혜로 누리지 살, 누리고, 누리지 못하고 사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너무 많은 은혜를 받았으면서도 그것이 은혜인지 모른 채 불평하고 원망하면서 살아가는 거죠. 그래서 은혜를 받았지만 누리지 못하는 겁니다. 홀로 사는 한 어머니가 있었습니다. 어렵게 마련한 돈으로 결혼한 아들내를 위해서 이 아파트를 한 채 마련해 주었습니다. 본인은 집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아들 내외를 위해서 기쁜 마음으로 집을 마련해 준 거죠. 어머니는 이 결정을 하고 아들 내외가 기뻐할 것으로 생각했습니다.
아, 연탄가스 맡으며 고생하던 우리 아들 아파트로 이사가면 얼마나 기뻐할까? 며느리도 좋아하겠지? 생각만 해도 어머니는 너무너무 기뻤습니다. 아들과 함께 가서 아파트를 보고 계약합니다. 그리고 얼마 후에 중도금을 치르는 날 어머니는 아들 내외를 데리고 갔습니다. 어머니가 마련해준 아파트를 보면서 기뻐할 아들 내외를 생각하니 가슴이 뿌듯하기 그지없습니다. 아파트를 들어가면서 어머니는 아들의 얼굴만 쳐다봅니다. 기뻐하는 모습을 보고 싶었기 때문이죠. 그런데 아파트에 들어가서도 이 아들 내외 얼굴에는 기쁨의 흔적이 전혀 없습니다. 방안을 둘러보던 아들이 이렇게 중얼거립니다. 아휴, 나는 이렇게 작은지 몰랐네. 계약할 때는 꽤 커 보이더니 이거 장론도 제대로 못 놓겠는데? 우리 짐을 어디다 다 갖다 놓지? 화장실도 너무 작고. 그러자 곁에 있던 며느리가 거듭니다. 어머니, 이 아파트가 지은 지 꽤 오래되었나 봐요. 스물 몇 평이라면서 왜 이렇게 작아요? 어머니의 마음은 무너지는 것 같았습니다. 아들 내외가 기뻐할 것으로만 생각했는데 너무 실망이 컸습니다. 애써 아들 내외의 불평을 못 들은 척 중도금을 치르고 돌아오는 길에 어머니는 허공에 대고 혼잣말로 조용히 읊조립니다. 하나님 마음을 조금은 알 것 같다. 성도 여러분, 올 한 해 우리가 받은 은혜를 다시 깨닫고 회복하는 일들이 일어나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면 그 은혜는 어디에서 시작됩니까? 말씀이 살아 역사하는 곳, 그곳에 성령의 역사와 기적이 일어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있지 않는 곳에서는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우리 개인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안에 말씀이 살아있지 않으면 우리는 성령을 따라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분별할 수도 없습니다. 죄악된 세상에서 유혹을 이기고 승리할 수도 없습니다. 우리가 이 땅 가운데에서 분별하고 승리하고 은혜를 누릴 수 있는 방법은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살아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신앙은 결코 감정이나 경험 위에 세워지는 것이 아닙니다. 물론 구원의 감격, 예배드리고 찬양드릴 때 우리 마음속 깊은 곳에서 느껴지는 감동이 있습니다. 때로는 놀라운 기적을 체험하고 신앙생활을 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모든 감정이나 경험이 말씀 위에서 다시 세워져야 한다는 겁니다. 말씀 위에 세워지지 않으면 그런 신앙은 모래 위에 세운 집과 같습니다. 홍수가 나면 다 무너집니다. 인생의 위기가 닥쳐오면 너무 쉽게 쓰러집니다. 그러나 말씀의 반석 위에 든든히 서는 인생은 세상의 어려움이나 고난의 풍파가 몰아쳐도 결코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올 한 해 우리 행복한 교회 안에서 말씀의 은혜가 더욱 살아 숨쉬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말씀의 은혜라고 생각하면 설교를 먼저 떠올리게 됩니다. 그러나 설교도 결국은 목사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해석해서 쉽게 전달하는 것뿐입니다. 우리는 성경 그 자체와 더욱 친밀해져야 합니다. 잘못하면 은혜 받겠다고 좋은 말씀, 좋은 목사님만 찾아다니는 신앙으로 변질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성경 자체에 관심을 두고 우리 스스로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나누고 말씀을 통해 더욱 풍성한 은혜를 누려야 합니다. 그러므로 올 한 해 성경과 더욱 가까워지기 위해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배와 큐티, 말씀을 배울 수 있는 모든 기회를 놓치지 말고 모든 순간에 적극적으로 도전하고 더욱 풍성한 은혜를 누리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의 은혜는 공동체 안에서 더욱 풍성해집니다. 만약 우리의 신앙이 하나님과 일대일 관계로 충분했다면 하나님은 교회를 세우시지 않았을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교회를 세우셨고 교회 안에서 교제하게 하셨습니다. 성도들과 나에게 주신 말씀을 나누면 그 말씀이 더욱 풍성해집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는 성도들과의 신뢰관계 속에서 친밀한 교제입니다. 친밀한 교제 안에서 깊은 말씀을 나누고 그 안에서 우리는 더욱 풍성한 은혜를 누리게 될 것입니다. 둘째로, 사랑이 흐르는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제가 이천이십삼 년 비전과 목회 계획을 준비하면서 이 지나온 칠 년의 표어를 다시 한번 좀 살펴봤습니다. 혹시 칠 년간의 표어 중에 생각나는 거 있으십니까? 네, 쉽게 기억하기 어렵죠? 한번 쭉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이천십육 년 복음으로 변화되고 믿음으로 도전하는 교회. 뭔가 어렴풋 기억나십니까? 이천십칠 년 배움으로 성숙하고 사랑으로 감동시키는 교회. 이천십팔 년 은혜로 모이고 사랑으로 동행하는 교회. 이천십구 년 하나님을 영화롭게 세상을 아름답게. 이천이십 년 사랑으로 시작되는 은혜, 은혜로 시작되는 사랑. 이천이십일 년 경건한 삶으로 세우는 견고한 믿음. 그리고 지난주까지 함께했던 이천이십이 년, 이건 뭐였죠? 뿌리 깊은 영성, 열매 맺는 신앙생활. 그러니까 성도님들이 느끼실 때 해마다 우리가 세운 목표들이 잘 이루어졌다고 생각하십니까?
우리가 함께 노력하고 도전했던 부분들도 있지만 물론 아쉬운 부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지나온 표어들의 공통적인 주제가 있다면 무엇인 줄 아십니까? 상황과 시기에 따라 조금의 차이가 있기는 하지만 크게는 신앙의 성숙과 함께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에 대한 실천이 목표였습니다. 전 우리 교회와 성도의 신앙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신앙으로 성숙하기 위해서는 이 두 가지 중 어느 하나도 양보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에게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명령하셨고 이 두 가지는 구분하는 것이 아니라 동일한 가치를 두고 실천해야 할 부분임을 강조합니다. 하지만 우리 사람은 이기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결코 쉬운 일이 아니죠. 회사나 직장에서 하는 일은 돈으로 보상받습니다. 연봉이 높으면 일이 힘들어도 충분히 감수할 수 있습니다. 내가 하는 일보다 연봉이 낮으면 실망하게 되고 그만두게 되죠. 하지만 하나님의 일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일은 은혜가 아니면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의무와 책임감으로 하기에는 사람이 너무 연약하고 이기적입니다. 그래서 교회를 섬기고 이웃을 섬기는 일은 내가 먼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충만해져야 합니다. 내 안에 사랑으로 가득 채워지면 자연스럽게 그 사랑이 흐르는 거죠. 우리는 내 안에 먼저 사랑과 은혜를 채우는 것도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채우다 채우다 채우지 못하고 내 안에만 은혜가 머무는 경우가 너무나 많습니다. 하지만 올 한 해는 사랑과 은혜로 가득 채워지고 그 사랑이 넘쳐 흐르는 것도 경험해 보기를 소망합니다. 교회에서나 가정에서나 직장에서나 하나님이 나를 채우시고 나로부터 흐르는 그 사랑이 어떻게 일하시는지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셋째로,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사실 이 부분은 제가 그동안 목회하면서 가장 강조하지 않았던 부분 중 하나인 것 같습니다. 바로 전도와 열매에 관한 이야기죠. 전 교회의 부흥은 교회가 건강하면 자연스럽게 일어나는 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단순하게 몇 명 모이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 안에서 성숙해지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지금도 그렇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우리가 적극적으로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을 교회로 초대하는 것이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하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이건 너무나도 당연히 중요한 일이죠. 다만 제가 전도를 특별히 강조하지 않았던 이유는 성도가 은혜를 받으면 자연히 복음을 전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재밌는 영화 한 편만 봐도 다른 사람에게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별로 영화를 좋아하지 않는 사람인데도 꼭 보라고, 안 보면 후회한다고 추천하죠. 복음이 그렇습니다. 예수가 얼마나 좋은지 알고 있다면 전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지난해 톰 크루즈 주연의 탑건 투라는 영화가 인기리에 상영을 했습니다. 저도 너무 재미있게 봤습니다. 인생 영화라고 하죠. 그 후로는 그래서 만나는 사람마다 이 탑건 투 꼭 봐라, 영화관에서 꼭 봐야 된다, 늦기 전에 꼭 봐라 굉장히 강조했습니다. 그러니까 그 영화는 무조건 영화관에서 봐야 하는 영화거든요. 그래서 한 번은 교회에서 한 청년에게 야, 이 탑건 너무 재밌어. 꼭 영화관에서 봐야 돼. 강력하게 추천했습니다. 인생 영화야, 무조건 봐라. 그랬더니 반응이 시큰둥하더라고요. 아, 뭐 별로 관심도 없고. 그래서 더 적극적으로 권했습니다. 너 이건 놓치면 후회한다. 꼭 봐라. 그랬더니 조금 마음이 동했는지 영화를 볼까 말까 고민하더라고요. 그렇게 거듭 강조한 후에 주일에 만났습니다. 혹시나 해서 물어봤죠. 야, 혹시 탑건 봤어? 그랬더니 환하게 웃으면서 쌍엄지를 치켜들더라고요. 그러면서 옆에 있는 친구들한테도 추천하는 겁니다. 야, 이거 인생 영화야. 무조건 봐야 돼. 회의적이었던 청년이 추천자로 변한 겁니다. 전 이런 일들이 올 한 해 우리 행복한 교회에서 일어나기를 소망합니다. 내가 하나님 때문에 너무 행복하다. 예수 한번 믿어봐. 우리 교회 너무 행복해. 너무 좋아. 너무 은혜롭고 행복하다. 한번 와볼래? 담대하게 전하고 또 와보니 정말 좋은 거죠. 복음이 이렇게 기쁜 것이었구나. 복음을 듣는 이들은 은혜를 경험하고 그들이 또 복음을 전하는 일들이 일어나는 겁니다. 이것은 특별한 일이 아닙니다. 이미 성경에서 일어났던 일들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사십칠 절입니다. 하나님을 찬미하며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사람들이 성령을 체험하고 은혜를 받은 뒤 일어난 일이죠. 뜨거운 예배와 이웃을 섬김으로 사람들에게 칭찬받았습니다. 그리고 자연스럽게 예수 믿는 이들이 많아집니다. 사도행전 육 장 칠 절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하니라. 사람들이 많아져 교회를 바로 세우기 위해서 집사들을 세우고 난 뒤의 일입니다. 그 후로는 교회에서 말씀의 은혜가 더욱 깊어졌고 자연스럽게 제자의 수가 점점 더 많아졌습니다.
성도 여러분, 교회가 교회다우면, 성도가 성도다우면 주를 믿는 사람들은 날로 더해지고 주를 모르는 무리들도 주님의 도에 복종하게 될 것입니다. 올 한 해 우리 행복한 교회 이렇게 은혜롭고 놀라운 일들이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먼저는 우리 안에 말씀의 은혜로 충만하고 그 은혜가 넘쳐서 사랑이 흐르고 그로 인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복음의 열매를 풍성하게 맺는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